아프리카티비엔 추천과 즐겨찾기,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. 따봉! 슈링크를 이제 어 그럼 알겠습니다. 그럼 슈링크 해주세요 이랬는데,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방송하면서 그런 거 많이 들었어요. 슈링크가 샷별로, 그러니까 이게 뭐 한 방 한 방 이게 한 샷, 두 샷 이게 삼백 샷이 기준으로 해서 뭐 돈이 책정되나 봐. 내가 이때까지 방송을 보면서 그렇게 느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상한 수술대 같은데 딱 누웠어요. 딱 누웠는데
그러니까 여보는 지금 슈링크를 한 거예요.
어, 네, 했어요, 했어요.
맞다, 이제 고백.
어.
슈링크 했습니다.
근데 아, 전 솔직히 아무 그것도 없었어요.
짠! 똑같아.
뿌링클 아니고요. <laughs> 슈링크. 그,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가 해봤는데 갑자기 누워 있었는데 의사분이 들어오신 거예요. 그 남자 의사분이. 그러더니 아, 내가, 아, 의사가 들어오기 전에 간호사가 먼저 날 세팅해줬어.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. 내가 모르는, 뭐 얼마 모르는 지식이지만 혹시 여기 몇 샷, 몇 샷, <laughs> 몇 샷 얼굴에 때려줘요? 이러니까 어, 내가 이제 시청자분한테 들은 게 있으니까 몇 샷 이거 때려줘요?
그러니까 자기 들은 게 있으니까
하니까 갑자기 그분 또 당황하셨나 봐. 예? 어, 저희는 그렇게 뭐 샷으로 안 하고 뭐 환자마다 필요한 양만큼 샷을 때려준다는 거야.
정액제래?
어, 그거 이상하잖아. 우린 내가 듣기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몇 샷, 뭐 예를 들어 천 샷 예약해놓고 어, 언제 가서 한 백 샷 맞고 언제 가서 한 삼백 샷 맞고 이런 식으로 맞았던 걸로 내가 기억하거든. 그래서 어, 뭔가 이상하다 싶었지. 근데 의사 선생님이 딱 오셨어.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아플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아프고 나발이고 나는 계속 그걸 생각했어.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슈링크를 하더라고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 여러분 라이터 이렇게 딱딱거리는 라이터 있잖아요. 그 전기 라이터. 그거, 그거 빼면은 이렇게 딱딱하면 정전, 전기 통하는 그거 알죠? 그거를 막 조지는 그런 느낌이야. 그래서 내가 다다닥 이렇게 이게 빈도가 이렇더라고. 다다닥 다다닥 이런 식으로 치더라고. 내가 이거를
그거를 굳이 이제 말씀해 주시는구나. 마- 오케이, 되게 재밌다.
어 이거를 내가 아 이걸 내가 세알렸어 속으로.
난 안 해봤어가지고.
<laughs> 내가 이걸 삼백, 삼백 샷인지 싶어가지고 이게 진짜 엄청 아프거든요?
어.
엄청 아픈데 아, 야, 이게 어, 왜냐면은 이게 삼백 번 안 하면 뭔가 <laughs> 뭔가 내가 손해보는 느낌인 거야.
아, 돈 아까우니까 진짜 삼백 번 찍었는지 돈 아까우니까.
그래서 내가 어 그래 어 그럴까봐 내가 하나 음, 둘 이렇게 셋, 음, 칠, 오, 팔, 구 이렇게 세알렸어.
어, 그러니까 삼백 샷인데 혹시나 이백팔십 샷 해줄까봐 그걸, 그걸 세알렸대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근데 <laughs> 이게 이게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런 데는 안, 그러니까 그, 요, 난 요런 데만 해주더라고. 여기만 했어. 딱 여기서 여기까지만. 뭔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 내가. 근데 여기 요런 데는 안 아픈데 이빨 있는 쪽 있잖아요. 이게 뼈가 있는 쪽 이렇게 이빨 통해서 요, 여기가 막 엄청 아프더라고. 그리고 내가 원래 삼백 샷을 계속 세알리고 있다가 어디서 내가 놓쳤냐면은 여기를 때리는데 이제 여러분 그 살인자의 기억법 보면은 설경구가 그 이렇게, 이렇게 눈 떠드듯이 이렇게 이리 되거든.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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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거든. 진짜 아니 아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래야 된다니까?
<laughs> 다시 다시. 어, 오, 슈리, 여러분 슈링크 개인기. 자, 여기 뜨듯 뜨드듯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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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드듯.
이렇게 된다니까 진짜? 이렇게 돼. 근데 그, 아니 갑자기 이랬어.
보니까 까먹었다.
아, 이랬어. 의사 선생님이 많이 아프세요 이런 거야. 근데 내가 여기서 아프다고 하면은 <laughs> 덜, 덜 놔줄 것 같은 거야.
뭐 사람들이 눈가 마, 아픈 거 맞대.
맞죠, 맞죠, 맞죠. 아, 맞다니까? 진짜? 그래서
뜨드듯 뜨드듯.
이렇게 하니까 많이 아프세요 이러길래 내가 아니요 하나도 안 아파요 이랬어요. 왜냐면은 내가 아프다 하면은 덜 놔줄까봐 <laughs> 샷을 절, 덜 때려줄까봐.
아유, 진짜 귀엽다.
근데 결국 여기에서 너무 아파갖고 내가 잊었어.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생각 드냐면은 그냥 그만 그만해줬으면 좋겠어. 이게 더 해달라는 그런 느낌 없어. 예를 들어서 이백 샷만 때렸잖아. 그럼 백 샷이 남았으면 백 샷 더 때려주세요 이게 아니고 아 진짜 이제 못하겠더라고. 그런 느낌이더라고.